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김선아입니다. 운동복 뭐 입냐는 질문이 정말 많았는데요. 드디어 찍습니다, 룩북. 잘 입고 있는 코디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설명해 주려고 해요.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첫 번째 옷은 요즘 가장 핫한 브랜드 알로. 요즘 인플루언서들이 엄청 많이 입더라고요. 인스타 보면 그 블랙핑크 지수님이 모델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진짜 핫한 브랜드구나 싶어요. 일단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이 로고도 너무너무 예뻐요. 세트로 입어봤는데 금액은 제가 여기 첨부해 둘게요. 띠딩. <laughs> 근데 금액대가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었어요. 저는 신혼여행으로 하와이 갔을 때 알로 매장이 있어서 샀는데 진짜 일단은 너무 예뻐요. 그게 일단 첫 번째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면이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되게 쫀쫀해요. 쫀쫀하고 이게 어떤 면이냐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골지로 돼 있어요. 골지로 돼 있고 바지도 마찬가지로 막 그 레깅스 면이 아니라 이런 일반 면이에요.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일단 저는 굉장히 잘 입고 있고 무엇보다 엄청 편해요. 봤더니 한국 브랜드는 약간 스판기 있는 그런 요가복이 많고 외국 브랜드는 이존도 그렇고 알로도 그렇고 요런 편한 옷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있는 요가복 중에 가장 편해가지고 알로 다른 라인도 한번 사볼까 하는 중이고 진짜 너무 아껴가지고 함부로 못 입는 옷이에요. 그리고 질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입고 처음에 바닷가 가서 놀았거든요. 그래서 소금물을 엄청 많이 먹어서 웬만한 옷이 그렇게 소금물을 먹으면 또 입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거 좀 망가질 것 같긴 하다 했는데 진짜 멀쩡했어요. 그리고 저는 세탁기 돌리고 건조기도 막 돌리는 편인데 지금 됐다 멀쩡해요. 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너무 예뻐서 평상시에 수업할 때 너무 아끼는 옷이어서 잘 안 입고 있긴 한데 그래도 한 5번 정도 입었어요. 근데 단점은 뭐냐면 안에 한국 브랜드는 패드 넣는 곳이 있잖아요. 얘는 패드 넣는 게 없어가지고 따로 안에 이너를 입어야 될 것 같고, 저는 그래서 패드를 붙였는데 오늘은 그게 단점이고, 자, 그러면 제가 정말 좋아하고 애정하는 브랜드 알로 끝! 짜잔! 두 번째로 일단 소개해드릴 요가복은 룰루레몬이에요. 저는 한번 레깅스를 입고 나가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레깅스를 입고 다니는데 이 룰루레몬은 레깅스지만 그 큰 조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정도로 약간 몸매 보정이 되고 잡아주는 레깅스를 입으면 중간에 배가 아파요. 얘가 너무 낑기고 오랜 시간 요런 데도 엉덩이 쪽도 팬티라인 쪽도 너무 낑겨서 아픈데 이 룰루레몬은 확실히 낑김이 없어요. 그래서 중간에 점심 약속이 있거나 할 때는 무조건 룰루레몬을 찾게 되더라고요. 얘는 룰루레몬 아시아핏인데 제 키는 163이에요. 딱 맞아요. 여기 발목 위로 딱 떨어지고 이 엉덩이 쪽도 엄청 조임이 없어가지고 진짜 짱짱 짱 편해요. 그리고 상의도 모든 브랜드가 어쩔 수 없이 배를 잡아주면서 여기가 엄청 조이거든요. 근데 얘는 어깨 조임 딱 봐도 어깨 딱 붙었는데 하나도 조임이 없고, 그리고 이 배에도 엄청 편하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진짜 완전 강추하고, 내가 오늘 운동을 좀 오래 하거나 약간 운동복을 오래 입어야 된다 하면 저 무조건 확실히 룰루레몬에 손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그 조임도 없는데 되게 예쁘게 되게 이렇게 깔끔하게 몸을 잡아주는 느낌이어서 완전 추천이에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흰색에 파랑색 조화 짱짱 예뻐요. 그리고 또 제가 애정하는 룰루레몬 반팔티인데 다른 반팔티보다 땀 흡수를 엄청 잘해요. 진짜 보이나? 면이 진짜 보돌보돌해요. 보돌함. 룰루레몬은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좀 봤을 때 되게 되게 보돌보돌한 느낌의 면이에요. 그리고 진짜 하나도 안 달라붙어요. 진짜 편하게 입는 옷이고, 그래서 이 반팔티도 굉장히 강추해요. 이거 2년째 입는 옷이에요. 근데 여기 원래 다른 브랜드 여기 부풀이 엄청 심하거든요. 근데 부풀도 별로 안 난 편? 이 정도 입었으면. 그리고 이 상의도 제가 산 지 2년 됐는데 아무리 빨아도 망가짐이 없고, 캡이 원래 이렇게 막 망가지거든요, 먼저. 단점은 되게 비싸요. 비싼 게 단점인데 그 외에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짜잔! 세 번째로 소개해줄 룩은 안다르예요. 제가 안다르 ambassador로 있는데 이 바지는 제가 멀리서 찍은 이유는 제가 하렘 팬츠를 진짜 좋아해요. 왜냐면 얘는 진짜 보여요? 면이 일단 요런데 압박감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안 입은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좀 저 요가 잘하는 요가 선생님 같지 않아요? <laughs> 근데 아무튼 이 옆이 이렇게 트여 있어요. 이렇게 런지 자세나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굉장히 트여서 약간 예뻐 보여요. 그리고 이 하렘 팬츠 제가 색깔별로 다 있어요. 하늘색도 엄청 잘 입어서 빵 뚫릴 때까지 입었어요. 그래서 완전 강추고 일단은 핏도 너무 예쁘고 되게 얇아요. 찰랑찰랑 거리는 옷이어가지고 진짜 강추. 그리고 위에 거는 안다르 top인데 그 안에 패드가 들어있어요. 저 패드가 이렇게 항상 요가 운동복 입었을 때 패드 이렇게 돌아다녀서 굉장히 불편했는데 패드 완전 탑재해가지고 딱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 top도 약간 어깨 끼임이 있긴 한데 굉장히 편하고 이런 기본 top은 무조건 5개 이상 쟁여놔야 돼요. 매일매일 손 가고 밑에 뭘 입든 예쁘게 코디할 수 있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옷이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원래 평상시에 더 예쁘게 입으려면 가디건을 입거든요. 보여줄게요. 짜잔! 이렇게 가디건 입으면 완전 제 요가복 최애. 이 가디건은 파슬리 거거든요. 이렇게 수업하다가 약간 흘러내려도 좀 약간 멋쟁이 같죠? 짜잔! 짜잔! <laughs> 예쁘고 아무튼 그리고 되게 약간 살쪘을 때 이 볼레로 가디건 입으면 약간 마법같이 가려져요. <laughs> 그래서 월요일날 자주 찾는 옷. 진짜 편해요. 조금 흘러내리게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사복에도 굉장히 많이 걸쳤던 아이예요. 그래서 이런 볼레로 완전 강추할게요. 짜잔! 이번 네 번째 룩은 제가 혼자 이름을 붙였는데 슬림 나인에서 나온 옷이에요. 근데 저는 이거 금요일날 제일 많이 입어요. 제가 엄청 지쳐있거든요. 그래서 딱 붙는 요가복을 입기 싫어요. 그럴 때는. 그래서 엄청 아, 오늘 좀 헐렁한 걸 입어서 나에게 좀 편안함을 줘야겠다. 이럴 때 입는 옷이에요. 그래서 보면 여기에 슬림 나인에서 나오는 옷인데 얘는 원래는 그 속옷 브랜드의 옷이에요. 근데 그래서 그런지 진짜 편하게 만들었더라고요. 진짜 편하게 입으려고 아예 이렇게 낙낙한 사이즈를 했고 저 160인데 S 사면 딱 붙는 핏일 것 같고 저는 M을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브랜드가 있고 이렇게 면 보이나요? 면 보이죠? 면이 이런 면이어서 되게 시원해요. 제가 이걸 입고 러닝 대회에 한번 나가서 야외에서 입고 다녔는데 다른 반팔이랑 다르게 그렇게 땀이 차지 않더라고요. 면도 막 엄청 보들보들한 면은 아니고 약간은 까칠해서 여름에 입기 딱 좋고 이 허리 밴딩 보이나요? 이 밴딩이 있는데 원래 허리 밴딩이 진짜 엄청 꽉 조이거든요. 밴딩이 있으면. 근데 얘는 밴딩이 있어서 조이는 밴딩이 아니에요. 보면 진짜 완전 낙낙하고 편해요. 그리고 면도 진짜 부풀도 안 일어나고 되게 잘 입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짱짱 완전 짱짱이에요. 금요일, 토요일 약간 무언가 압박감이 받기 싫을 때 입는 옷이고 하렘 팬츠인데 제가 하렘 팬츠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되게 잘 만들었어요. 일단은 옷 자체가 엄청 가벼워가지고 매일매일 손이 가는 옷이에요. 진짜 완전 강추. 슬림나인 옷 잘 만들더라고요. 면도 엄청 시원하고 제가 원래 이 컬러인지 모르고 좀 진한 핑크인 줄 알고 샀는데 이게 약간 연한 핑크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편해서 제가 다른 컬러로 하나 더 살 예정이에요. 짱짱 편한 금요룩. 뿌이.
추천. 자, 제가 요가복 4개 추천해드렸는데 어떠셨을까요? 첫 번째 거 알로, 두 번째 거 룰루레몬, 세 번째 거 안다르, 네 번째 거 슬림나인 해서 총 4개 추천해줬어요. 저는 각자 다 다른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추천해줬고, 제가 룩북을 처음 찍어봤어요. 이렇게 찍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찍어보니까 또 욕심나는 거는 하렘 팬츠 제가 되게 잘 입거든요. 다음 편은 하렘 팬츠 편으로 반응이 좋으면 또 찾아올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거 오늘 찍은 운동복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하는 게 있으면 저한테 여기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다 답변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